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공투자의 길라잡이 주식 채널의 이지연입니다. 오늘 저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기업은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자 국민주로 불리는 삼성전자입니다. 길었던 반도체 업황 둔화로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제는 AI 시대의 서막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차세대 메모리인 고대역폭 메모리, HBM 분야에서 강력한 의지를 보이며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현재와 미래를 심층적으로 분석해줄 재테크 전망소를 모셨습니다. 전망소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테크 전망소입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한 전자제품 회사가 아닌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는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디피의 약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대한 기업이기에 그들의 변화는 곧 글로벌 산업의 방향과 직결됩니다. 오늘 그 잠재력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전망소님, 삼성전자는 크게 두 개의 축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디에스 부문과 스마트폰, 티비 등 완제품을 담당하는 디엑스 부문인데요. 이 두 부문의 역할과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정확합니다. 삼성전자의 사업 구조는 크게 두 부문으로 나뉩니다. 먼저 디에스디브이아이씨 솔루션즈 부문은 메모리 반도체 D램, NAND 플래시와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로직 칩을 담당하며 삼성전자의 수익성을 좌우하는 핵심 캐시 카우입니다. 지난 반도체 불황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제는 업황 회복과 함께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죠. D램은 피씨, 스마트폰, 서버 등에 사용되는 핵심 메모리이며 NAND 플래시는 에스에스디 등 데이터 저장 장치에 필수적입니다. 삼성전자는 두 분야에서 모두 글로벌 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디엑스디브이아이씨 익스피리언스 부문은 스마트폰, 가전, 티비 등 비씨 완제품을 담당합니다. 이 부문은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창출하며 반도체 사업의 투자 부담을 덜어주는 든든한 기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과 bespoke 가전, 니오, 큐엘이디 티비 같은 프리미엄 제품 라인업을 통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은 어떻습니까? 길었던 박스권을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 기술적인 관점에서 분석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삼성전자의 주가는 지난 반도체 불황 동안 박스권에 갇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 D램 가격이 반등하고 HBM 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특히 육만 원대 초반의 강력한 지지선을 기반으로 꾸준히 상승하며 팔만 원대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을 넘어 시장이 삼성전자의 펀더멘털 회복과 미래 성장 동력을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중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형성하며 우상향 추세를 나타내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도 꾸준히 유입되고 있어 반도체 업황 회복과 AI 시장 개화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반도체 업황 회복의 신호탄이 되고 있는 에이치비엠과 파운드리는 무엇이며 삼성전자는 이 분야에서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나요?
네, AI 시대의 핵심은 결국 반도체입니다.
특히 AI 서버의 성능을 결정하는 지피유에 필수적으로 탑재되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매우 중요한데요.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D램 칩을 수직으로 쌓아 올려 데이터 처리 속도와 용량을 혁신적으로 끌어올린 차세대 메모리입니다. 일반 D램이 편도 일 차선 도로라면 에이치비엠은 겹겹이 쌓인 십 차선 고속도로에 비유할 수 있죠. 이처럼 복잡한 기술이 요구되는 만큼 진입 장벽이 매우 높습니다. 삼성전자는 기존 D램 시장의 강자로서 HBM 분야에서도 기술 리더십을 되찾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HBM 삼이 등 최신 제품 양산에 성공하며 엔비디아 등 글로벌 고객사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또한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사업에서는 티에스엠씨에 이어 이 위 자리를 굳히기 위해 지에이에이 기술을 선도적으로 도입하며 초미세 공정 기술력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기존 기술인 핀펫이 반도체 칩의 삼면을 감싸 전류를 제어했다면 지에이에이 기술은 사면을 모두 감싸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삼성만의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새로운 고객사를 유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설명을 듣고 나니 삼성전자의 미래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최근 발표된 주요 뉴스나 공시 내용 중에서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은 역시 HBM 분야에서의 기술 발전과 고객사 확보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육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사 개발 로드맵을 발표하며 기술 초격차를 확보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까지 HBM 생산 능력을 이 점 오 배 이상 늘리겠다는 공격적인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AI 반도체 시장의 폭발적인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 앞으로의 실적 성장에 대한 강력한 확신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파운드리 사업에서는 새로운 미세공정 기술 개발과 고객사 확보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 삼백조 원을 목표로 하는 등 공격적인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외에도 갤럭시 에스 이십오 등 신제품 출시를 통해 디엑스 부문에서도 경쟁 우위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무제표 관점에서 삼성전자의 투자 매력을 분석해 주실 수 있을까요? 특히 매출액, 영업이익 추이와 부채 비율 등 안정성 측면도 함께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재무제표를 보면 삼성전자가 반도체 불황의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디에스 부문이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실적 회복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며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영업이익은 육조 칠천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과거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회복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D램과 NAND 가격의 안정적인 상승과 HBM 등 고부가가치 제품의 매출 비중 확대로 수익성은 지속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기준 이십 퍼센트대로 매우 안정적이며 막대한 현금성 자산을 바탕으로 신규 시설 투자와 연구개발 투자를 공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견고한 재무 구조는 삼성전자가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전망소님, 오늘 삼성전자에 대한 정말 심도 깊은 분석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삼성전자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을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식 투자에는 항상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오늘 정보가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는 삼성전자의 현재와 미래를 재테크 전망소와 함께 심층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주식 채널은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